틴틴 키즈.
주님교회 친구들 안녕. 여주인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 드리겠어요. 우리 먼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릴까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이름 선포해. 날 필요하시고 채워주시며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지치고 두려울 때 함께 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름 선포해. 하나님만 주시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이름 선포해. 날 필요하시고 채워주시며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지치고 두려울 때 함께 하시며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름 선포해. 하나님만 주시오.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엘리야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하나님만 위하여 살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찬양을 너무 잘 불렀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제 볼 텐데 우리 성경 마가복음 1장 35절을 우리 함께 읽겠어요. 우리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는지를 오늘 배워볼까 해요. 우리 먼저 영상을 통해서 먼저 보고 말씀을 나누겠어요. 우리 함께 볼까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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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계세요?
<gasps> 예수님이 사라지셨어요?
아버지요.
잠시만. 베드로, 방금 소리 들었지?
아주 작게 들리긴 했지만 예수님이 저기 계신 것 같아. 에? 아니, 대체 무슨 소리가 들린다는 거요? 예수님 목소리가... 암튼 예수님이 저기 계신 것 같으니까 따라오세요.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야, 예수님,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아니다. 가까운 다른 마을로 가자. 그곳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주어야겠다.
아유, 예수님, 다른 곳에 가시는 것도 좋지만 이곳의 사람들을 좀 더 만나주신 다음에 가시면 안 될까요? 사실 저희 가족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예수님.
아, 아버지요. 오늘 제가 이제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아버지께서 제가 가야 할 곳을 알려주세요. 아, 예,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제가 가까운 다른 마을로 가기를 바라시는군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곳을 떠나 가까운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겠습니다. 내가 기도 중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들었단다. 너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다른 마을로 떠나는 것이란다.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좀 아쉽기는 하지만 다른 마을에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많겠죠? 네, 예수님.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보시오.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여기로 오시오.
<laughs> 얘들아, 내게는 아버지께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단다. 기도하고 돌아올 테니까 걱정하지들 마렴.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예수님께서 먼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제자들은 보았어요. 무엇을 먼저 하였나요? 맞아요. 기도를 먼저 하셨어요. 예수님은 먼저 복음을 전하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를 먼저 하셨어요. 그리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들을 귀신들을 쫓아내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예요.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목사님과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대화를 하죠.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도 대화를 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하기 위해서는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충직교회 친구들이 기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기도의 자리가 필요해요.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거기서는 예수님이 늘 기도하시던 그 자리를 뜻해요. 우리 친구들 정말 방에서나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아직은 기도할 수 없지만 여러분의 방에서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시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은밀한 중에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정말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친구에게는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귀하게 보셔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오랜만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기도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세요. 그 이유는 예수님처럼 기도하실 때 자기의 뜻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위해서 순종하고 기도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다 보면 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기도할 때 우리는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걱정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기도수첩 잘 쓰고 있죠? 목사님도 우리 첫째 아이가 지금 기도수첩을 쓰고 있는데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꾸준히 기도수첩에다가 한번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러한 우리 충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목사님은 항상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떨어져 있는 동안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충진교회 친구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무엇을 할 때마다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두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흩어지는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충주교회 소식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미션 카드가 오늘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통해서 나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풀고 또 인증샷을 찍어서 목사님에게 보내주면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어요. 우리 친구들 문제를 또 잘 풀어서 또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충주교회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목사님도 오랜만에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 예배를 드리니까 다시 새롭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정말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